제가 보는 그 친구가 너무 안타깝고 바보 같고 근데 또 막 엄청 사랑하는데 너무 마음이 아프고 하, 그냥 가벼
막 누군가를 미친 듯이 사랑해 본 적 있어?
있으세요?
어?
그 정도는 <laughs> 없는 것 같아요.
있어요?
그럼
<gasps> 대박!
대박.
쩐다.
아 근데 그건 그 그런 사람이면 불쌍해야 되는 거예요.
<laughs>
아무리 사랑해도
불쌍하지,
정말
건강하지 않은 사람.
불쌍하지.
누군가는 미친 듯이 사랑해 보잖아? 그러면
뭐 바람을 펴도 용서하게 된다고?
아니 나, 나, 나만 모르게 해라는 생각도 하게 돼.
에? 에? 왜요?
이런 생각 해본 사람 없어요? 어, 없어요?
우와.
바람 펴도 되니까 나만 모르게 해라고?
아니, 그러니까 나, 어, 어, 널 너무 사랑하니까 뭐가 됐든 걸리지만 마.
걸리지만 마 심보지?
작사 내용으로 좋을 것 같아요.
걸리지만 마, 제목.
어, <laughs> 네.
<laughs>
네.